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 연중 제사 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제가 이곳에 앉아 있으며 느끼는 심장의 박동, 들숨과 날숨, 생각의 움직임들 모두는 저를 향한 하느님의 끊임없는 창조의 표징입니다. 잠시 동안 멈추어서 당신 안에 살아계시는 하느님의 이 현존을 느껴봅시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저는 하느님께 도움을 청합니다. 저의 오랜 집착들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이 기도의 시간에 하느님께 개방되기를, 그분을 좀 더 사랑하고 그분께 봉사할 수 있게 되기를 청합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저는 저 자신에 대하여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어제 하루는 어땠고 당신의 기분은 어떠했습니까? 주님께 당신의 감정들을 솔직히 나누어 드립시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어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고 둘씩 짝지어 파견하기 시작하셨다. 그러면서 길을 떠날 때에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전대의 돈도 가져가지 말라고 명령하시고 신발은 신되 옷도 두 벌은 껴입지 말라고 이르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디에서나 어떤 집에 들어가든 그 고장을 떠날 때까지 그 집에 머물러라. 또한 어느 곳이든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으면 그곳을 떠날 때에 그들이 보이는 증거로 너희 발밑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그리하여 제자들은 떠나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였다. 그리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부어 병을 고쳐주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여정에 도움이 될 만한 것으로 오직 한 가지, 지지할 수 있는 지팡이만을 지니도록 허락되었습니다. 우리의 지팡이는 누구 혹은 무엇입니까? 오늘날 그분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는 어디에서 도움을 찾고 있습니까? 평소 나의 내면에서 나를 유혹하는 마귀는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가끔씩 몇몇 일들을 그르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일을 나쁜 원의로 행할 때가 있습니까? 때때로 주변 사람들을 깎아내리거나 자유롭지 못하게 할 때가 있습니까? 잠시 묵상합시다.
주님, 저는 만일 당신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면 어떤 말씀을 드리게 될지 궁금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아마도 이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주님, 저를 위해 언제나 이곳에 계셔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우리 마음 안에 주님께 드린 말씀이 있다면 솔직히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